래미안원베일리 유월 사 주차 평균 시세 및 궁금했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유월 사 주차 평균 시세 실시간 리뷰, 입지환경, 학군정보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유월 사 주차 매매 시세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이십오 평이 삼십일억에서 삼십이억, 삼십 평은 삼십삼억에서 삼십사억, 삼십사 평은 삼십육억에서 사십이억, 사십일 평은 사십오억에서 오십억, 사십육 평은 오십억에서 오십오억, 오십삼 평은 오십칠억에서 육십일억, 육십팔 평은 육십팔억에서 칠십삼억, 칠십일 평은 칠십억에서 칠십오억, 팔십이 평은 칠십오억에서 팔십이억, 마지막으로 구십사 평이 팔십오억에서 구십이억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래미안원베일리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눈으로 보는 실시간 리뷰입니다. 첫 번째 리뷰입니다. 많이 올라간 것을 보니 빨리 입주하고 싶습니다. 다음 리뷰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리뷰입니다. 마지막 리뷰도 같이 보겠습니다. 한강도 가깝게 있고 학군도 좋습니다. 또한 올림픽대로도 가깝고 신세계 백화점까지 모두 편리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환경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래미안 원베일리에서 뉴코아까지의 거리입니다. 뉴코아까지는 도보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래미안 원베일리에서 신세계백화점까지의 거리입니다. 신세계백화점까지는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까지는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래미안 원베일리는 반원초, 계성초, 경원중, 신반포중, 반포중, 세화고, 반포고 등 기존 명문학군이 주변으로 모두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푹푹 뛰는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관리도 잘하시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